가톨릭 신앙 안에서 사명을 담당하는 우리들 공동체 이야기 하는 시간입니다. 금빛 씨앗인데요. 어느덧 불휘 햇빛 발전 협동조합에 대해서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이 됐어요. 역시 음, 김대건 이사장 음, 베드로 신부님 <laughs> 함께 하십니다. 어서 오세요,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좀 섭섭해지네요, 벌써. <laughs> 네.
그러게요.
무더위, 어, 정말 힘들게 지나고 있어요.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많은 분들의 기도 덕분에 잘 지냅니다.
네. 네.
매일 오전 열 시에 혼자 미사를 봉헌하고 그날 축일을 맞이하는 분들에게 축하 문자를 보내는데요.
네. 네. 네.
그때마다 저를 알고 기억하는 분들의 기도가 느껴집니다.
네. 아, 그러세요.
축일 문자를 처음 받아본 조합원들도 기도로 응원과 격려를 해주셔서 보람도 느낍니다.
네. 아, 가는 게 있으니까 또 오는 게 있군요.
네.
<laughs> 저는 십이월 십삼일에 그럼 받겠네요.
네.
<laughs> 네, 기다리겠습니다. 십이월이 기다려질 것 같아요. <laughs> 대림을 기다려야 되는 시기인데. <laughs>
보통은 제가 이렇게 축일 축하를 하기 위해서 오카리나로 노래도 한 곡씩 연주해 주는데요.
네. 네. 네.
올해는 안식년이라 그건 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어, 그 연주 또 기다리려면 또 꾸준히 조합원 해야 되겠어요.
네.
<laughs> 네, 기도로 서로 통하는 사이입니다. 어, 지난 이 주간 열심히 방송 준비해 주셔가지고 어, 방송 듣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걸 새삼 알게 되던데요. 혹시 방송 듣고 조합원 가입했다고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들 계셨어요?
물론이죠.
아, 그래요?
구체적인 통계를 낼 수는 없지만 이 방송을 듣고 불의의 발전 협동조합에 가입하는 분이 계속 생기고 있어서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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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기회가 되면 조합원들에게 선물하려고 팔찌 목두를 만들고 있는데 아직 조합원을 만날 기회가 없어서 전하지 못해 아쉽네요.
네. 네. 음. 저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날 기회가 있을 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한편 조합원이 되면 저희 조합에서 보급하는 이엠 제품을 소비자 가격보다 저렴하게 구할 수 있고 교구생태환경위원회와 조합에서 추진하는 다양한 교육에 신청하면 교육비도 지원합니다.
네. 아, 교육비 지원까지요?
네.
네. 그리고 이엠 제품. 이 참, 음, 이엠 제품이 <laughs> 제가 좀 이렇게 관심 있는 건 화장품 쪽도 있는데요.
네, 화장품도 취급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주방 세제 뭐 제가 잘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저도 잘 몰랐는데 이번 조합을 일을 하면서 이해 제품 거의 뭐 거의 백 가지 가까이 되더라고요.
네. 네. 음. 그렇게 많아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는 걸 새삼 이렇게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네. 아, 그 우리 생태환경, 어, 그 위원회 활동 안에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준비되고 있다가 불이 햇빛 발전 협동조합을 만들면서 좀 더 이렇게 좀 많은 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좋으네요.
네,
아, 오늘 신부님하고 약속한 시간으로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잖아요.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어, 이 방송을 듣고 직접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어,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요?
대부분 아파트에 살고 계실 텐데요.
네. 네.
우선 아파트 베란다에 미니 태양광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본인이 사는 아파트 단지 혹은 동마다 상황이 다르니까요.
네.
설치가 가능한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개인 주택이나 건물의 경우엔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전력량만큼 자가사용으로 태양광 패널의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개인주택엔 삼 킬로와트, 그리고 건물엔 오십 킬로와트, 오십에서 최대 백 킬로와트까지 차등을 두어 정부와 지자체의 지원을 받아 설치 가격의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만을 자기 부담으로 설치 가능합니다.
네. 네. 음.
그 밖에 다른 유휴부지가 있다면 상업용으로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네.
자가사용은 올해 정부 지원금 신청이 완료되었고 내년엔 사월에 설치업체가 먼저 선정되면 오월에 지역별로 신청을 받은 다음 순서에 따라 설치가 가능해집니다.
네. 네. 아, 네.
이를 위해 필요한 절차가 복잡한 관계로 희망하는 분들은 궁금한 점을 불의햇빛 발전 협동조합으로 문의해 주세요.
네. 아, 그러면 되겠네요. 네.
또한 성당 주차장이나 건물들의 건물 등의 유휴부지에 자가사용이나 상업용으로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때도 사전 검토가 꼭 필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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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 관심 있는 분들은 공사이 이백이십삼 국에 이천이백이십 번으로 미리 연락해 주세요.
네. 네. 공사이 대전번호입니다. 이백이십삼 국에 이천이백이십 번. 네, 이리 미리 연락을 주셔서, 어, 그 뭐 불필요한 어려움 다 제거하고 꼭 필요한 거 꼭꼭 짚어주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일단 좀 구체적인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조합에 곧 좋은 소식도 있으시다면서요.
네.
네.
올해 불의햇빛발전협동조합이 사회적 기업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조합을 알리는 홈페이지를 제작 중인데요.
네. 네. 네.
팔월 말이면 완성된 홈페이지를 선보일 겁니다.
네. 아, 네.
그리고 홍보 영상과 카탈로그도 준비했는데요.
네.
따끈한 카탈로그가 어제 도착했고 홍보 영상은 거의 완성 단계입니다.
<laughs> 네. 네.
라디오 방송이라 청취자들에게 직접 보여줄 수 없어서 많이 아쉽네요.
네. 네.
그래도 삼 주간의 방송을 통해 대부분의 내용은 전해드린 것 같습니다.
네. 아, 이 카탈로그 제가 지금 보고 있어요. 음, 보이는 라디오 아, 하지 않는 게 좀 아쉽네요. <laughs> 어, 에너지 전환은 생태적 사명, 불휘 햇빛 발전 협동조합. 정말 그린그린합니다. <laughs> 표지가.
네.
어, 목표는 창조질서 보전을 위한 나의 작은 실천으로 불휘 햇빛 발전 협동조합의 조합원이 되어 에너지 생산자가 된다.
네.
어, 이거 참 괜찮은 일이에요. 네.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출자금이 일억이 넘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요?
네.
네. <laughs> 어, 참 축하드려요. 그리고 또 이렇게 방송 나간 후에 많은 분들이 아, 이제 아셨으니까 모를 때는 몰랐는데 또 이렇게 조합원으로 어, 참여해 주신다고 해서 감사드리고요. 개인 출자나 법인 출자 가능하시다고 말씀하셨던 거 다 여기 써 있네요.
네.
어, 그리고 사업 종류가 정말 많아요. 태양광 발전 사업만 하시는 게 아니라 건물 주택용 태양광을 보급하시고 절전소 모임을 합니다. 예, 이거 괜찮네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이엠 제품 보급하시는 거, 또 지역사회에 또 여러 가지 기여할 수 있는 사업들을 모색하고 계시고요. 에너지 교육 상담 이렇게 해 주시는데 특별히 이렇게 태양광에 대해서 그 우리가 대체 에너지 많이 얘기하면서도 잘 못하고 있잖아요. 음, 내 개인이라도 좀 한번 해보겠다 하면 일파만파 많은 분들이 관심을 <laughs> 갖지 않을까.
네.
제가 입에 <laughs> 자동 뭘 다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근데 어, 신부님, 이, 그 많은 분들이 태양광 발전에 많은 반, 관심을 갖다가 환경이 해롭다 뭐 이러면서 좀 안티 내용이 많이 생긴 것 같았어요. 이번에 좀 제대로 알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네.
안 그래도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일반인들에게 가짜 뉴스가 많이 퍼져 있는데요.
네. 네.
오늘은 대표적인 얘기 여섯 가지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여섯 가지나 되네요.
네.
네.
첫째는 태양광 패널이 중금속, 중금속 덩어리라는 오해인데요.
음. 네.
우리나라에서 생산 유통되는 태양광 패널은 실리콘계 패널입니다.
네. 네.
주 재료로 유리, 알루미늄, 플라스틱, 은이 사용됩니다.
네.
그리고 태양광 셀 연결을 위해 전체 중량 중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의 납이 소량 사용되지만 고체납으로 태양광 패널 사이에 밀봉되어 있어서 외부로 유출되지 않습니다.
네. 아, 네.
둘째는 태양광 패널에서 전자파가 나온다 라는 오해인데요.
네.
태양광 패널에서 영 점 육 밀리가우스 이하의 전자파가 측정됩니다.
음. 네.
이는 인체 보호 기준인 팔백삼십삼 밀리가우스에 한참 못 미치는 소량이죠.
그렇군요.
참고로 엘시디 티비는 영 점 사삼, 냉장고는 영 점 이팔이라 냉장고와 티비보다는 다소 높지만 육십육 밀리가우스인 전자레인지보다는 매우 약한 편입니다.
네. 네.
셋째는 태양광 패널이 빛을 반사한다 라는 오해인데요.
네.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의 연구, 연구 결과에 따르면 태양광 패널의 반사율은 오 점 일 퍼센트로 팔에서 십 퍼센트인 유리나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인 흰색 페인트에 비해 현저히 낮은 반사율을 보입니다.
네. 음. 네. 네.
넷째는 태양광 패널 세척제는 강한 독성이라는 오해인데요.
네.
태양광 패널의 표면은 유리로 덮여 있어서 물만 이용하여 세척을 진행하지만 대부분의 오염원인 먼지와 새똥은 빗물에 씻겨져 내려가기 때문에 따로 특별한 관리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네.
다섯째는 태양광 발전시설 주위가 더 덥다라는 오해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태양광 발전소 초근접 거리에서 태양빛이 최대로 조사되는 시간에 미미한 온도 상승이 발생하긴 했으나 가축이나 농작물에 피해를 줄 만큼의 수준은 아닙니다.
네. 네. 네.
오히려 지붕 위에 설치했을 경우 차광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다 쓴 태양광 모듈은 폐기물이라 처치곤란이라는 오해인데요.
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은 에너지 소모량을 기존 공정 대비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이고 고품위 소재 회수가 가능해 수익성이 이 점 오 배 향상된 태양광 폐패널 재활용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네. 그랬군요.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충북 진천에 이천이십일 년 완공될 태양광 재활용 센터에서는 태양광 모듈의 원천 소재 중 실리콘, 은 등의 유가금속을 회수 정제하여 재활용하고 납 등의 유해 중금속은 안전하게 폐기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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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정말, 어, 딱딱 요렇게 저희가 좀 언뜻 들었던 내용들을 정리해 주시니까, 어, 이제 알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뉴스의 소비자이면서 동시에 생산자라는 점을 명심해야겠습니다.
네. 네.
가족과 친구들에게 전하는 소식의 진위 여부를 먼저 명확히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런 면에서 지난 사월 십육일에 만들어진 기후 사이렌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소개하고 싶은데요.
음, 네. 기후 사이렌.
네, 유튜브 채널 정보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네.
착하고 올바르지만 때로는 분노하고 행동하는 기후 청년들이 딱딱하고 어려운 기후변화 뉴스를 쉽고 재미있게 읽어드립니다.
네.
한겨레 기후변화팀과 기후변화를 걱정하는 한국 청년들이 함께 만듭니다.
아, 네.
라고 말이죠. 확인해 보시면 젊은이들의 패기와 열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본인들이 열어갈 세상을 그렇게 아주 생산자로서 열심히 살고 있네요. 젊은 사람들 본받아야겠어요.
네. 네.
<laughs> 아, 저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튜브 채널 기후 사이렌. 어, 지난주에 절전소 운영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나요?
네. 그동안 지역사회와 본당 안에서 절전소와 관련된 많은 일을 하신 자매님을 담당자로 모셨는데요.
네. 네.
교회 안에서는 전민동 성당 생태환경 분과장을 시작으로 교구 생태환경위원회와 평신도 단체협의회 생태환경 분과장을 맡고 계신 박윤미 헬레나 자매님입니다.
네. 네.
절전소를 개소하기 위해 팔월 십팔일부터 십 주 과정으로 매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학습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네.
대전평생교육진흥원으로부터 교육비 오백오십만 원을 지원받아 에너지 활동가 양성을 위한 프로그램으로 기획했습니다.
네. 네. 아, 네.
참여자들이 우리 가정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진단도 해보고 절전 계획을 실천해 볼 수 있는 절전소 시범 운영을 할 예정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조합 사무실로 미리 신청해 주세요.
네. 네. 네.
처음이라 스무 가정을 시범적으로 운영하면서 다듬어갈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신청한 가정을 중심으로 사 개월 동안 교육과 실천을 병행해보고 완성되면 그분들 중에서 활동가를 양성하여 교구 전체로 확장할 계획입니다.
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에너지 전환은 생태적 사명이라는 저의 확신이 이 방송을 듣는 분들에게도 전해진다면 더 바랄 게 없습니다.
네. 신부님이 지난번에 이 그 불이 햇빛 발전소 협동조합에 이렇게 참여하시게 된, 좀 쉬셔야 할 시기인데도 하신 이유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동기도 얘기해 주셨는데 관심의 영역이 결국은 확장된 거잖아요. 그리고 결국 또 저희가 주신, 어, 환경과 자연을 잘 지켜야 된다는 그런 시대적 사명을 느끼신 것 같았어요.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런 의미에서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다고요.
네.
네.
그래서 꼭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회칙 찬미받으소서를 성경을 대하는 마음으로 읽어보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생태적 회개를 바란다면 여러분의 일상을 통합 생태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면서 지금 당장 자신이 할 수 있는 변화를 위한 움직임을 찾아보세요.
네. 음. 네.
교황님은 신앙인들이 먼저 그 변화의 물결에 앞장서기를 당부하셨습니다.
네.
인류는 우리 공동의 집은 지구상에 사는 모든 생명체가 함께 공존할 수 있도록 돌보라는 사명을 하느님께 부여받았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오늘, 어, 더 강한 사명감을 저희들이 갖게 해주십니다. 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와서 그런지요. <laughs> 어, 어, 조금 덜, 덜 배운 게 없나 하고 한번쯤 생각해 보게 되는데 다 주신 거 맞죠?
네.
<laughs> 네, 앞으로 저희의 실천이 준비할 것, 중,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신청곡 마무리 준비해 주셨다고요.
네.
네.
네, 신청곡을 알려드리기 전에
네.
마무리하면서 진행자님을 저희 조합의 홍보대사로 섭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하. 네.
제일 가까이에서 제일 많은 얘기를 이렇게 나눴던 분인 것 같아서 더 많은 분들이 그렇게 확장되어 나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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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보대사 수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활동비는 따로 없지만 밥 한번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기대, 기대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제가 사심을 좀 부렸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마지막으로 불의햇빛 발전 협동조합을 소개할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그렇게 활동해 주시니까 저희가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 감사드립니다. 정말 삼 주 동안 신부님, 어, 정성껏 준비해 주시고, 어, 많은 걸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덕분에 저에게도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하느님과 함께 무더위를 이기며 건강한 여름을 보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부님. 지금까지 금빛씨앗 불이 햇빛발전협동조합 이사장이신 김대건 베드로 신부님과 함께했습니다.